안녕하세요. 2차 올립니다. 경찰 공무원 한 분들은 재직증명서, 군인 하사관 이상으로 면제되는 분들은 주민등록 초본에 면제 사실이 나와요. 면접 시 내가 경찰이나 군인 하사관 이상 했다 하면 되고요. 경비신인 교육을 받았다는 이수증과 이력서는 필히 가져가셔야 해요. 이걸 서류를 안 가져가시면 탈락입니다. 왜냐하면 본사에 가서 서류 정리를 하여야 하는데 무엇으로 하나요? 그러니 맨손으로 가지 말고 또 핸드폰에다 사진을 찍어서 가지고 가도 안 됩니다. 그리고 옷도 깨끗하게 입고 머리도 염색 좀 하고 이발도 좀 하시고 운동화나 구두 깨끗하게 하시고 가야 면접관 보았을 때 깨끗하다는 느낌이 있어야 합격시킬 것입니다. 또 면접을 보러 가시면 항상 혼자 면접 보러 가시는 경우는 없어요. 보통 한 분을 뽑는다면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보내거든요. 거기서 고향이 같다던가 군 관련 있는 분 또 학교 선후배 이것 말고는 거의 정상적으로 말 없고 일 잘 수 있게 생긴 분 뽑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다음 이어서 3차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